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요거 보시게 되면 전동 상하차 리프트입니다. 상하차 리프트. 오르락 내리락 페인트 같은 거 실어서 올리고 내리고도 가능합니다. 올리고 내리고도 가능하고요. 어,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어, 이렇게 얘는 바퀴가 좀 작은 게 있고요. 바퀴가 좀 큰 게 있고 상판이 큰 게 있고 토탈 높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세탁기 같은 걸 나를 때도 좋네요. 세탁기 배달, 배달할 때 세탁기 배달할 때 본인 혼자 못 드니까 들었다 내렸다 할 때 세탁기 지금 배달 치고 있는 것 같네요. 이 집에는. 그죠? 세탁기 배달 치고 이쪽 집에 한번 봅시다. 이쪽 집에는 뭐야 이거 공구 같은 거를 꽉 있네요. 공구 같은 거 꽉 있고 공구통 같은 거를 위에 올려서 이제 내려서 이 스타렉스 같지는 않고 일반 차네요. 일반 차. 일반 차, 알브이차 좀 긴 거, 뒤쪽에 트렁크가 좀 여유가 있는 거 거기에다가 이제 집어넣고 빼서 다른 작업장에서 쓰다가 다시 또 갖고 와서 쓰고 이런 것 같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작업대로 쓰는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봤을 때 작업대 위로 올라가서 작업대로 쓰고 끌고 다니면서 작업대 위로 쓰는 것 같습니다. 작업대로 쓰는 것 같네요. 원래 작업대 위로 쓰면 안 되지만 이런 거 작업대로는 좀 부적합한 것 같은데, 그래서 보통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런 약간의 이런 자재들이 좀 무거운 거, 페인트통이나 무거운 거, 미션 엔진 이런 거를 잠깐 실어서 어디다가 배달할 때 이렇게 해서 들고 올리고, 저기 전동 유압 실린더 요거 통으로 된 거, 일체형으로 된 거 이렇게 해서 차에 싣고 나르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내릴 때도 이런 식으로 해서 배달을 갈 때 내려서 포터에서 내려서 스타렉스에서 내려서 이렇게 해서 다시 끌고 다시 배달을 하고 갖고 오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전동 상하차 리프트인데, 아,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죠. 상하차 리프트고, 요거 쇼츠도 한번 보여드리면 요거 거리가 있어요. 거리. 요 거리 잘 보시고요. 스탱이냐 철이냐, 바퀴가 작냐 바퀴가 크냐, 팔십오 센티미터, 육십오 센티미터 거리가 있습니다. 이거 잘 보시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인기 아이템입니다. 인기 아이템. 근데 얘가 아까 유압 실린더가 있었잖아요. 어, 당진아재 전동 운반차라고 옆에 보시게 되면 우리 사이트에 오시면 네이버에 전동 운반차 당진아재라고 치시게 되면 여기 전동 운반차 당진아재 여기 사이트 네이버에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전동 운반차 전동 손수레 전동 구루마가 있어요. 근데 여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구루마하고 전동 운반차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자, 여기서 아까 제 저기 유압 실린더죠. 전동 유압 실린더 일체 어? 일체형인가? 전동 유압 실린더 이렇게 치면 되는데 전기하고 유압하고 일체형으로 되는 게 있어요. 유압 리프트, 전동 유압 리프트 어, 라고 하면 이 실린더류들이 있는데 일체형이 있는데 리프트, 유압 리프트, 유압 모터 리프트라 해야 되나? 어, 리프팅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제가 올려놨잖아요. 요게 일체형으로 들어가는 모담입니다. 일단 한 예를 들어서 한 예 한번 찍어 볼게요. 오십일만 구천 원이잖아요. 세트. 요렇게 해서 모다 있고 펌핑 있고 펌프 탱크 있고 바로 그냥 유압 실린더 압축시켜서 바로 그냥 쏘아버립니다. 유압을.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실린더에서 액추에터에서 바로 움직이죠. 요런 구조로 돼 있단 말이죠. 요거를 이제 저기다 단 거예요. 일 대오 전력 상담을 해라 요런 거고, 다른 것 좀 봅시다. 네. 이게 제작을 좀 해서 맞추는 스트로크도 맞추고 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중에 고장나면 우리가 여기 길이를 재겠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재고 팔백 와트냐 팔백 와트냐 이백이십 볼트 전력으로 쓰는 것도 있고 아니면 뭐 사십팔, 삼십오, 삼십육, 일에서 오 대 전력으로 쓰는 게 있습니다. 그럼 맞추면 되는 거니까 맞춰서 제작해서 어, 오다 넣어 가지고 갖고 와서 수리를 하면 됩니다. 아, 수리를 하면 되기 때문에 어, 전동 리프트 아까 여기 올렸을 때 어, 보시게 되면 관세하고 배송비는 별도고요. 수리는 저희한테 보내도 수리가 가능하고 본인이 직접 하시면 좋고요. 올라가서 어, 밀어 넣습니다. 그렇게 해서 장착 완료하고 밀어넣고, 저기 들어가는 리프트 실린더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동 상하차 리프트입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어, 전동 아까 유압 달린 거 저기 센터에 달려있죠. 조그만 거, 긴 거, 큰 거, 일체형으로 된 거. 저게 리프트의 핵심 부품입니다.